아이 없는 게 천만다행인 결혼 삼 년차 여자입니다. 남편과는 네 살 차이지만 아직 젊은 나이라서 아이는 조금 더 여유 있어지면 낳자고 계획했어요. 저는 보통 체격인데 남편은 결혼하고 살이 엄청 쪘습니다. 배만 보면 무슨 사오십 대 술 빼 나온 아저씨 같아요. 저나 남편이나 술을 즐기는 편이라 야식도 자주 먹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으러 다녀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냈어요. 근데 저는 옷이 꽉 끼는 느낌이 너무 싫어서 퇴근하고 운동하고 조금 붓는다 싶으면 식단 조절하면서 관리하지만 굳이 남편에게 강요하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남편이 살찌니까 코골이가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밤마다 코를 고는데 진짜 사람 미치겠더라고요. 살인 충동이 매일 일어났습니다. 베개로 정말 짓이겨서 죽여버리고 싶다는 생각을 수백 번은 한 것 같아요. 나중에는 막 화가 치밀어서 눈물도 나고 엉망인 컨디션으로 출근하면 하루가 망한 느낌이고 진짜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어요. 더군다나 더 화가 나는 건 겨우겨우 남편 어르고 달래서 잠만 따로 자자고 해서 그렇게 처음엔 각방을 썼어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스물스물 기어들어와서는 만져대고 괴롭히고 이게 쌓이니까 진짜 사람이 이렇게도 미치는구나 싶었습니다. 이럴 거면 코골이 수술을 받던가 살을 빼라고 악다구니도 써보고 애걸복걸 울어도 보고 이것저것 다 해봐도 작심삼일이에요. 코골이 수술 후기 찾아보더니 무섭대요. 수술해도 불편하다더라 다시 돌아온다더라. 이 핑계 저 핑계 다 대면서 절대 안 받아요. 그러면 알았다고 각자 영원히 따로 자자고 하면 그건 또 싫다는데 진짜 이딴 이기적인 새끼가 다 있나요? 제가 미치지 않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닌가요? 그러다가 어제 주말에 갑작스럽게 저희 집으로 시부모님이 오셨는데 눈치 없이 남편이 주무시고 가라는 말에 저 코골이 소리 들을 생각과 나한테 말도 없이 주무시고 가라기에 갑자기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래서 저 이혼하겠다고 말씀드리니 다들 놀라서 저만 쳐다보는데 뭐라고 한지도 모르겠어요. 제정신이 아니었던 건 인정해요. 그냥 다 들으시더니 살다 살다 그런 걸로 이혼하냐며 그럼 코 고는 사람들은 다 이혼당하냐면서 동네 창피하네 어쩌네 길길이 날뛰시길래 코 골 수는 있는데 너무 이기적이라고 따로 자는데도 기어들어와서 와서 사람 괴롭힌다. 다음날 출근해야 되는데 잠 못 자서 미치겠다고 막 이야기했더니 겨우 그깟 이유로 여태 따로 잤냐. 무서운 여자다. 이해심이 없네 어쩌네. 남편한테 너 이렇게 불쌍하게 살았냐면서 통곡하는 척. 듣다 듣다 너무 짜증이 나서 그러면 어머니가 데려가시라고. 데려가서 아들 코골이 자장가 삼아 주무시라고. 저는 더 못 살겠다고 하니 싸대기도 아니고 두 손으로 그냥 제 얼굴을 내리치셨어요. 그 길로 대충 챙겨 나와서 혼자 모텔방 잡고 술 마시고 잠들었는데 남편이 카톡으로 아주 저를 인간말종 취급하는 내용만 가득하게 보내놨네요. 저희 부모님께도 말했는지 무슨 일이냐고 계속 연락 와 있고 진짜 미친놈인가 너무 짜증나고 부모님께 죄송하고 뭐라고 말씀드려야 하나 미치겠네요. 이런 걸로 이혼 소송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저한테 지랄지랄은 해도 이혼은 절대 해줄 수 없다는데 저는 진짜 이혼하고 싶어요. 코 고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 인간의 이기심에 정이 다 떨어졌어요. 검색은 많이 해봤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카톡한 거나 코 고는 동영상 같은 건 많은데 이런 걸로 증거가 될까요? 거의 일 년 동안 매일을 시달렸습니다. 카드 지갑만 덜렁 들고 나와서 내일 출근하려면 들어가야 되는데 그 인간 얼굴 볼 생각하니까 정말 짜증이 나네요.